위드처치가 공사 금액이 저렴할 수 있었던 가장 큰 이유는 뭐냐면, 여러분 안녕하세요. 로이 디자인의 최창수 대표입니다. 여러분, 오늘은 제가 어디에 나와 있을까요? 오늘은 용인 동백에 위치한 위드처치에 나와 있습니다. 위드처치가 교회 장소를 이전하는데 역시 로이 디자인이 인테리어로 함께 했거든요. 그래서 그 시공 사례를 보여드리려고 하는데, 늘 여러분들이 어, 금액 제일 궁금해 하시더라고요. <laughs> 용인 위드처치 어, 얼마에 공사했냐면 여기가 서른한 평 면적인데요. 공사 금액은 천사백이십만 원이었습니다. 서른한 평에 천사백이십만 원, 평당 한 오십만 원밖에 되지 않는 금액으로 공사를 했는데 어떻게 공사한 건지 도대체 그 얘기를 한번 오늘 전해드려 보려고 합니다. 사실 위드처치 인테리어는 로이 디자인이 무언가를 잘해서 금액이 낮아진 게 아니에요. 목사님께서 굉장히 지혜롭고 실용적으로 인테리어를 결정하셨기 때문에 공사 금액이 낮아질 수 있었는데요. 그래서 그 시공 사례를 여러분들이 한번 보시면 혹시 개척교회 준비하시는 분들이 도움이 되실 것 같아서 영상을 준비해 봤습니다. 먼저 위드처치가 공사 금액이 저렴할 수 있었던 가장 큰 이유는 뭐냐면 목공을 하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목공을 하지 않았다는 게 어떤 의미냐면요, 공사에 목공이 하는 역할이 굉장히 커요. 그리고 중요합니다. 일단 각 실을 나눈다고 하면 다 목공이거든요. 그 중요한 건 뭐냐면 목공을 하게 되면 반드시 전기가 따라와야 되고요. 그 다음에 도배나 페인트 같은 다른 마감재가 또 따라와야 돼요. 그러니까 목공 한번 하면 연쇄적으로 돈이 들기 때문에 목공이 들어가면 일단 금액이 커질 수밖에 없는데, 목사님께서 금액을 줄이고 실용적으로 공사하시기 위해서 목공을 하지 않은 교회 인테리어 어떻게 진행되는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 위드처치 공간은 그냥 뭐 평범하게 페인트 해드리고, 그 다음에 천장을 보시면 라인 조명으로 등을 바꿔드리고, 또 군데군데 이쪽 문이나 또 저쪽 문이나 또 이쪽 문 같은 네, 곳곳에 어, 예쁘지 않았던 색감이 있었던 곳들을 필름으로 잘 깔끔하게 감싸드리면서 페인트 들어갔죠, 조명 들어갔죠, 그 다음에 필름 들어갔죠, 그 다음에 밑에 부분에 바닥재 시공해 드렸고, 이렇게 하면 사실 금액이 천만 원도 안 들어가야 정상이거든요. 근데 목사님께서 공간에 욕심을 하나도 안 내셨는데 딱 하나 목사님이 욕심을 내신 게 있는데 뭐냐면, 아, 주방을 좀 예쁘고 깔끔하게 그리고 넓게 좀 빼고 싶어요 라고 저랑 이제 말씀 나눠 주셔서 어떻게 주방을 꾸며 드렸냐면 디귿자 주방을 이렇게 만들어 드렸어요. 그렇기 위해서는 여기 타일 작업 들어가고 이렇게 긴 주방을 만들어 드렸는데 이쪽으로 오셔서 자세히 보시면 뭐 전자레인지 있고 그리고 밥솥도 있고 여기 보시면 냉장고를 길게 달았는데 이 위에 있는 대리석이 무겁기 때문에 이렇게 세로로 받쳐주는 이 받침대가 되게 길게 없으면 이 무게가 시간이 지나면 너무 무거워서 이렇게 처질 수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를 철제로 저희가 보강해 드려서 시간이 지나도 이 대리석 무게 때문에 혹시라도 나무가 휘어질 것을 방지했고, 그 다음에 뭐 하부장 이렇게 오고 싱크대, 인덕션, 인덕션을 달기 위한 인덕션 전용 전기 설비까지 해 드렸습니다. 그리고 보시면 어, 재활용품들을 분리수거할 수 있는 분리수거장을 또 이렇게 예쁘게 저희가 짜드렸고요. 제일 소개해드리고 싶은 부분은 바로 이 부분인데요. 아까 제가 목공을 할 때 주로 칸막이가 선다고 했잖아요. 개척교회 하면 여러분 어느 공간이 필요할까요? 뭐 예배당 필요하겠지만 목양실, 자모실 이런 건 필요하잖아요. 근데 위드처치는 대부분이 삼십 대, 사십 대 성도님들로 또 부부가 함께 출석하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목사님께서 우리는 아직 개척교회니까 다 같이 예배 드립시다 해갖고 아이들도 함께 예배를 드리거든요. 첫 번째로 자모실이 필요 없어요. 두 번째, 목양실도 칸막이를 세워서 여러 책장들을 놓고 좀 나만의 공간으로 서재처럼 꾸미실 수도 있지만 목사님께서 그래도 우리 개척교회니까 우리 형편에 맞게 하자 해서 자세히 보시면 저를 보세요. 잘 보시면 이걸 칸막이로 만든 거예요. 이게 뭐예요? 가구를 그냥 갖다 놓은 거예요. 저희가 수납함을 그냥 짜드린 거거든요. 여기 뒤에 보면 이게 수납함의 뒷모습이고 반대쪽에 보시면 수납함 이렇게 열 수 있도록 되어 있는 거예요. 이거를 낮은 칸막이 삼아서 이쪽으로 넘어가면 목양실 혹은 창고 이렇게 되는 거고 이쪽이 예배 공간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목사님께서 평소에 예배 드리실 때는 이 커튼을 배경으로 예배를 드리시고 이 커튼 뒤에는 창문으로 이루어져 있는데 여러분들 로이 디자인의 이 인테리어를 여러 개 보시면 아시겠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창문이 있는 공간은 목공으로 뭘 막지 말자는 주의예요. 목사님께서도 어, 여기는 너무 또 예쁘니까 어, 뭘로 안 막고 싶다라고 저랑 또 마음이 맞으셔서 커튼만 달아놓고 커튼 치고 주일날 예배를 드리시는 거죠. 그리고 예배를 마치면 아까 주방으로 가서 성도님들과 같이 식사 교제 하시고 또 차도 마시고 간식도 먹고. 이 위드처치는 약간 니은자 구조로 이루어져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한 면은 예배당으로 쓰시고 이 니은자로 꺾여 들어가면 자연스럽게 이 낮은 칸막이를 지나서, 제가 자꾸 왜 웃는지 아십니까? <laughs> 뒤에 목사님이랑 자꾸 눈이 마주쳐서. <laughs> 말씀드린 김에 우리 위드처치 담임이신 우리 장선아 목사님을 모시겠습니다. 박수!
반갑습니다.
아, 아, 네.
감사합니다.
목사님 교회 이전하신 지 얼마나 되셨죠?
저희가 이제 거의 일 년 넘은 것 같습니다.
일 년 넘었는데 또 이 영상도 일 년 늦은 영상.
네, 예, 예.
<laughs> 아, 그동안 너무 바빴어갖고 못 찍고 있다가 이제 막 몰아치면서 찍고 있는데, 목사님께서 처음 인테리어 의뢰를 주셨을 때 여러분들도 보셨지만 공사 내용이 사실 그렇게 많지 않아요. 그래서 제가 어, 목사님 이거는 제가 그냥 돈 안 받고 그냥 작업자분들 보내드릴 테니까 흔히 말하는 반셀프로 진행하세요 라고 이제 말씀을 드리긴 했었는데, 아무리 그렇게 자세하게 제가 설명을 드려도 또 목사님은 목회만 이제 하셨다 보니까 이런 공사 내용을 상세하게 알기는 어려우셔서 또 저한테 이제 부탁을 해주셨는데, 로이 디자인이랑 인테리어 하면서 물론 이제 좀 작은 공사였지만 어떠셨어요?
일단은 보통 이제 디자인하거나 이렇게 하려고 하면 다 돈을 더 많이 벌기 위해서 어떻게든 도, 돈을 뜯어내지 저희 진짜 생각해주고 저희에 맞게 해주는 데가 없단 말이에요.
음. 네, 아. <laughs> 음, 음, 음,
사실상은 제가 여러 군데 컨택했지만, 근데 목사님은 정말로 아, 개척교회구나. 그리고 저의 생각을 최대한 반영해 주셔서 돈이 안 드는데도 어떻게 보면 어, 이걸 도와주신 거기 때문에 너무너무 감사하고, 저는 오히려 이제 개척하시는 목사님들께 어, 입당하려고 하면, 이제 예배당을 준비하려고 하면 강력하게 추천드리면서 하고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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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유, 감사합니다.
너무 제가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제 인테리어 이렇게 실측하러 가고 견적 드렸는데 되는 경우도 있고 안 되는 경우도 있잖아요. 그래서 안 되는 경우 가만히 생각해 보면 제가 자꾸 실측하러 가서 뭘 하지 말라 그래요. <laughs> 목사님들한테 목사님 이거 안 해도 되지 않아요? 어, 저 같으면 그냥 쓸 것 같아요. 어, 이렇게 하면 돈 들어가요. 이러면서 제가 그래갖고 어, 이, 나는 꾸미고 싶은데 얘는 자꾸 왜 하지 말라 그래?
음, 음, 하지 말라 그러지.
이러면서 좀 안 되는 케이스도 있는 것 같은데, 개척하신 지는 얼마나 되신 거예요?
음, 음. 이십이 년 일월에 개척을 했으니까요. 이제 사 년 차이죠.
네.
이 년 반이 넘었습니다.
와,
아, 삼 년 반이 넘었습니다.
이 삼십 대에 개척했습니다. 아, 이 책을 쓰신 목사님이신데요.
네.
목사님, 목회도 열심히 하시면서 그 사이에 책을 세 권 쓰셨죠, 사실은.
음. 네네.
근데 제가 최신간 두 권만 이렇게 앞에 갖다 놨는데, 아니, 목회하면서 어떻게 이렇게 책까지 쓰셨어요?
또 개척교회다 보니까 한가하니까 <laughs>
네.
네, 저에게 책을 쓰는 게 사명이구나, 목회의 중요한 부분이구나라고 생각해서 이제 목회는 손이 닿는 곳이지만 책은 손이 안 닿는 곳까지 가기 때문에 어, 아내와 같이 집필하면 저 혼자 쓰면 약간 목사가 또 설교하는구나 생각할 수 있는데 아내가 쓴 부분을 자매들이 제일 좋아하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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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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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맞아요, 맞아요.
첫, 첫 번째 아내가 쓴 게 뭐라고 썼지?
음, 음, 음.
남편이 미워.
아,
두 번째 제가 쓴 게 저는 쓰레기 남편이.
아, 어, 갑자기, 갑자기 찔리네요, 마음이.
<laughs> 이 정도로 네, <laughs> 찔리는 네, 그렇게 책을 썼고 또 삼십 대 개척했습니다는 어떤 목사님들이 이제 왜 더 시간이 흐른 뒤에 쓰지?
에, 에, 에. 음,
근데 이때만의 감각을 빨리 써야 지금도 전 잊어, 잊어버리거든요.
어.
잃어버리는.
생생하고 살아있는 지금 내 마음.
네. 네. 근데 딱 그 도움은 개척을 준비하시는 목사님들한테 조금이라도 한 가지라도 도움이 되면 좋겠다 마음으로 썼습니다.
음. 음, 음, 음. 아, 진짜 너무너무, 저도 이 책 두 권 다 읽었는데 사모님이랑 같이 썼다는 것이 너무 신선했고, 또 아내의 입장, 또 남편의 입장 둘 다 들어가니까 너무너무 좋았던 것 같고, 방금 목사님께서 나는 쓰레기 남편입니다 이런 표현을 하셨던 것처럼 젊으시잖아요.
음.
그래서 감각이 있고, 그래서 설교 제목을 정하실 때도 저도 매주 에스엔에스로 보고 있는데 어, 나도 너무 <laughs> 클릭하고 싶을 만큼 너무너무 재미있는 설교 제목 많이 지으시더라고요.
음, 네.
최근에 지었던 설교 제목 생각나는 거 한 세 가지 정도만 말씀해 주신다면 어떤 것들이 있어요?
세 가지는 생각이 안 나는 것 같은데 제일 핫했던 건 크리스천도 이혼해도 되나요?
응, 응. 크리스천도 이혼해도 되나요?
네.
되나요? <laughs> 네.
그거 설교 클릭해서 보시면 좋고 또 이, 이번 돌아오는 주일날은 어, 저도 헌금이 힘듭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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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저도 헌금이 힘듭니다.
네. 그래서 성도들도 힘들고 저도 아까운 마음이 있을 수 있는데 이걸 어떻게 잘 풀어갈 수 있을까?
음, 음, 음,
네, 그냥 일방적으로 설교하는 게 아니라 같이 공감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음, 음, 음. 이 말씀이 너무 하늘에만 공허하게 에, 울려 퍼지는 것이 아니라 땅에 있는 내 삶에도 잘 적용될 수 있도록 전해주시려고 늘 애쓰시고 노력하는 마음이 느껴지더라고요.
맞아요. 음. 음.
목사님, 위드처치는 어디에 있고 어떻게 올 수 있고 어떤 분들이 이제 방문하시면 좋은지 잠깐 교회를 한번 소개해 주신다면.
음. 네. 네. 위드처치는 용인 동백에 있고요. 어, 여기 앞에도 이마트 동백 호수공원이 아, 가까이에 있고, 어, 쉽게 네이버에 위드처치 또는 용인 동백교회 추천해도 저희가 가장 먼저 뜨더라고요. 그래서 위드처치에 네이버로도 들어올 수 있고 유튜브에도 위드처치 치면 들어올 수 있어서 네, 뭐 티맵이나 이런 거에도 칠 수, 치면 쉽게 올 수 있고요.
음, 음, 음,
어, 뭐 삼, 사십 대뿐만 아니라 청년들, 더 어른분들도 충분히 저희는 올 수가 있고 함께 공동체를 행복하게 세워나가고 싶다면 이 안에서 정말 저희 행복하거든요.
음.
예수님 안에서 어떤 무거운 일을 주는 것이 아니라 같이 행복하게, 어, 자라나고 싶다면 이 우리 위드처치를 방문해 주셔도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음, 음. 네, 용인 동백에 있는 위드처치 꼭 <laughs> 기억해 주시고, 혹시 여러분들 지인들이나 주변에 전도하고 싶은 분들 아니면 교회를 열심히 다니다가 상처받고 지금은 좀 신앙생활 멈추어 계신 분들이 있으면, 목사님 정말 젊으신데도 따뜻하고 어, 순수한 열정으로 교회를 섬기고 계시는데요. 우리 용인 동백에 있는 위드처치를 꼭 추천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우리 마지막으로 인사하고 마쳤으면 좋겠습니다. 두 손을 이렇게 펼쳐서 흔들면서 감사합니다 하고 맞춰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